안녕하십니까. 페인트 칠 이런 방법 어때요? 오랜만에 평택에 아는 지인 날일 왔습니다. 날일이란 뜻이 뭐죠? 내일같이 안 한다. 예? 대충 한다. 예? 시간만 때우고 간다. 이런 개념으로 온 거죠. 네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이런 메쉬를 붙여서 빠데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참고로 아는 지인이 뭘 사갖고 왔는데 차가운 물에 차가운 커피에 지금 날씨가 추운데 미친 거죠. 예. 제정신이 아니에요. 예. 하여간 현재 상태는 이렇고 벽과 천정을 전부 퍼티를 한 후 작업을 할 겁니다.
끝!
꺼요?
그래, 이제 한번 쭉 비춰줘야지. 말 한마디 해도 돼.
이렇게.
씨발. 그러면 욕먹지. 끝나고 이제 이게 이쪽이 안 말라서 이거 하나밖에 없어?
하나밖에 없어요.
이쪽이 깊어. 아주 되게 깊잖아, 봐도. 그치?
네. 식사하러 갔다 오시죠.
이뻐.
줄빠데, 투빠데, 쓰리빠데. 그 다음에 저쪽에 사장놈이 지금 하고 있죠. 저놈이 사장이에요. 저는 난리. 이거는 이제 올퍼티 하기 위해서 지금 양고대로 다 하고 있는 거고, 저기 있는 저 사장놈이 지금 바르고 있는 거죠. 저놈이 기술자예요. 그 다음에 천정도 줄빠데 이렇게 하고 나머지 올빠데 마감해서 칠하면 끝. 오늘 방송은 이상 마칩니다. Way out.